안녕하세요. 백살까지 설레는 뜨개, 백살까지 설레, 설레는 뜨개를 사랑하고자 하는 백설뜨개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 그동안 코바늘 기초를 이렇게 어, 코 단위로 기법별로 이렇게 했는데요. 오늘은 저하고 어, 사슬코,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긴뜨기, 어, 빼뜨기까지 종합적으로 어, 여덟, 사슬코 여덟 코로 시작을 해서 음, 한 단씩 기법을 적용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해보는 과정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과 어, 도안을 다 그려놓고 시작을 할까 하다가요. 음, 도안 그리고 떠보고 그 다음 도안 그리고 떠보고 이런 과정으로 하고자 합니다. 여덟 코를 가지고 짧게 음, 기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사슬, 사슬 모든 뜨개의 기초 사슬 여덟 개를 그려보고요. 여덟 개, 여덟 개를 그리고 이게 사슬이니까 첫 단은 짧은뜨기로 뜨겠습니다. 짧은뜨기는 기둥코를 하나 뜨고 기둥코가 코에, 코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짧은뜨기는. 그래서 그 다음 코마다 이렇게 짧은뜨기를 한 단 해보는 과정으로, 그러면 어, 사슬 여덟 개 코, 여덟 코의 사슬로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기둥코는 코수에 포함되지 않으니까 여덟 개의 짧은뜨기가 나오겠죠? 예, 요렇게 여기까지 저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잠시 뒤로 빼둘게요. 사슬 여덟 개. 음, 어, 그리고 음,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음, 코튼코에 걸어서 뜨는 것을 해볼게요. 사실은 처음에 뜰 때부터 어, 음, 윗줄에 걸면 더 편하기는 하는데, 에, 그래도 여러 작품들을 많이 뜨실 거니까 처음부터 탄탄한 기법으로 코튼코에 거는 기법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하나, 둘, 셋. 저는 사 호 바늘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늘이 실이 이 밀리미터 정도 채 안 되는 두께의 이제 겨울 실이어서요. 좀 사슬은 좀 넉넉하게 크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예, 여덟 개의 사슬코를 떴고요. 지금 여기 사슬을 보이시면 이제, 어, 아시겠지만 요 윗줄에 요 모양에서 보면 여기를 윗줄이고 지금 윗줄에 걸면 좀 두께가 좀 차이가 있어서 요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올록볼록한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 건, 걸겠다는 거예요. 콧등코에. 지금 여덟 코를 떴으니까 뒤에 콧등이 여덟 개가 나와 있겠죠. 보시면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콧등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여기에다 걸어서 뜨겠다는 거고요. 이제 짧은 뜨기에 기둥코는 하나. 그래서 하나의 기둥코를 뜨고 기둥코는 제외하고 그 다음 코에 기둥코에서 나온 사슬, 그 코등코는 제외하고 그 다음 코에 코등코에 걸어서 짧은뜨기를 여덟 개를 하겠습니다. 하나 걸고 빼서 둘, 걸어서 셋. 여기서 이제 빼실 때 이렇게 빼실 때요. 실을 빼셔서 그래도 이 제가 이 짧은 뜨기에 이 높이가 있을 거예요. 얇은 실이면 얇은 대로 그만큼 이렇게 옆으로 놓고 보셨을 때 그 높이만큼 이렇게 실을 빼내시는 작업도 중요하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높이가 균등하게 맞아지도록 뜨시면서 좀 이렇게 맞춰주시는 것도 필요해요. 그 다음 찔러서 지금 마지막 코 여기까지 이렇게 보시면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연결고 볼록볼록한 부분 이어진 부분 여기까지 넣어서 빼내시면 여덟 개의 사, 이제 V자 사슬 모양이 보일 겁니다. 콧등코에다 걸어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첫 단을 뜨시면요, 이 밑에 바닥도 위에도 똑같이 사슬 모양으로 마무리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뜬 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의 짧은뜨기를 떴죠. 자, 그 다음부터는 긴뜨기를 뜰 건데요. 보통 긴뜨기에 기둥코는 두 코를 잡더라고요. 우선은 제가, 자, 그럼 여기 그림에서 지금 저희가 뜬 것이 여덟 개의 사슬을 떠서 여덟 개의 사슬을 떠서 기둥코 한 코 잡고 짧은뜨기 여덟 번을 하고 온 겁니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는 제가 단수의 표시를 위해서 그 다음에 긴뜨기를 뜰 거예요. 긴뜨기의 기둥코는 두 개가 되고요. 긴뜨기부터는 기둥코도 코수에 포함을 시키는 겁니다. 두께가 있어서 짧은뜨기는 기둥코는 코수에 포함이 안 됐고요. 긴뜨기부터는 코수에 포함을 해서 여기로 긴뜨기를 기둥코를 잡고 그 다음 코부터 긴뜨기를 뜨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여덟 코의 사슬코가 두 번째 단에서 긴뜨기를 뜨면서 기둥코까지 코수에 포함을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기둥코, 긴뜨기에 기둥코 두 코 뜨고요. 두 코 뜨고 다시 돌리셔서 한번 감고 바로 여기가 되겠죠? 기둥코까지 포함을 해서 바로 밑에 내려오는 코, 바로 여기, 여기에다가 바로 떴기 때문에 바로 여기가 어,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 둘, 다시 긴뜨기는 한번 기둥코를 두 코를 떴기 때문에 한번 걸어서 빼시면서 어, 금방 빼지 마시고 요 높이를 확보를 하시고서 어, 빼는 겁니다. 실이 세 개가 걸렸죠? 이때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하신 다음에 세 개를 한꺼번에 걸어서 빼시면 이제 두 코가 된 거죠. 그리고 한 번 더 걸어서 바로 빼실 때 항상 유념하실 것은 V자 모양의 사슬이 다 실에 걸, 바늘에 걸렸을 때 완전히 빼시는 겁니다. 이렇게 높이 빼셔서 높이 확보됐을 때 세 개 한꺼번에 빼는 거. 다시 한번 걸어서 옆에 다 사슬 모양 찔러, 찔러서 확인하시고 높이 확보하시고 빼내는 거. 이런 점만 조금 유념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돌려서 이제 그 다음에 긴뜨기를 뜰 거고요. 여기 사, 기둥코 두 코 떴고요. 기둥코까지 포함해서 뜨기 때문에 그 다음 코에서 이제 걸어서 뜨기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바로 옆에, 옆에 코에다 긴뜨기 뜬 다음에 요 기둥코 높이만큼 올라오는 거 이거 중요합니다. 올려서 빼신 다음에 이렇게 한 번 더 그 다음 코에 넣어서 높이 동일하게 맞추고 빼내는 거, 세 코 한꺼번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걸어서 전체적으로 다 걸어와야 됩니다.
높이 확보하시고 한꺼번에 빼시고 실 한 번 더 걸으셔서 높이 올라오셔서 빼시고 한번 걸어서 V자 모양 다 걸려져 있는 거 확인하시고 높이 동일하게 맞추시고 빼시고. 자, 끝까지 여기 잘 끝까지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V자 모양 보이시죠? 요거 한꺼번에 끝까지 걸어서 빼시면, 자, 기둥코까지 포함해서 여덟 개를 떴어야 잘 뜬 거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요건 빼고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 기둥코까지 포함해서 여덟 개 떴죠? 예, 여기까지 잘 뜨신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어, 그 다음은 한길긴뜨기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까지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까지 이렇게 음, 떠서 올라온 겁니다. 뒤집어서 이렇게 이제 여기까지 뜬 거예요. 예, 그리고 지금 또 다시 이제 한길 긴뜨기를 뜨려고 합니다. 그럼 한길 긴뜨기는 기둥코를 보통 세 코를 잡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긴뜨기와 마찬가지로 기둥코도 코수에 포함이 되고요. 그래서 바로 옆 코에다가 그 다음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쭉 뜨시면 되는데요. 예, 기둥코까지 포함해서 그러면 여기 포함하면은 여기 위에 여덟 코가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지금 다시 또 기둥코를 떠보고서 다시 한길 긴뜨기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고 이거 포함해서 바로 여기 옆에 그 다음 코 보시면 여기 말고 그 다음 코 넣어서 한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는 한번 빼고 또 빼죠. 하나, 둘, 셋, 넷. 자, 항상 코에서 걸 때는 V자 모양 다 나오도록 다섯, 여섯, 일곱, 밀고 여기 기둥코까지, 기둥코가 두 개 되는 거죠? 기둥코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돌아왔습니다. 음, 다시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뜬 거고요. 자, 여러분하고 지금 여기까지 뜬 거고, 그 다음 이어서 이제 두 길긴뜨기를 해야 되겠죠? 두 길긴뜨기 여기 이어서 두 길긴뜨기도 코스 기둥코는 보통 두 길긴뜨기는 한 개, 하나씩 더 네 코를 잡고 두 길긴뜨기 이렇게 옆에다가 뜨시면 이 그림이 조금 엉성하지만 이해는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부터 다시 기둥코 네 코를 잡겠습니다. 두 길긴뜨기 때문에 둘, 셋, 넷. 네 코 잡고 바로 옆에 코가 되겠죠? 그 다음 코 두 길긴뜨기 두 번 실 감고 한 번 빼고 두 개 한꺼번에씩 두 번을 걸쳐서 두 번 빼내면 이렇게 되는 거죠. 한 번 더 그 옆에 둘, 세, 세 번째 코가 되는 겁니다. 셋. 그래서 두 길긴뜨기 V자 끝까지 빼시고 걸어서 자, 여기 기둥코까지 포함해서 수를 센, 코를 센다고 했으니까 지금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겠죠? 코를 잡아볼게요. 여기 바로 여기 이거는 제가 뜬 거에 뜬 거에서 나오는 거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그리고요. 자, 여기 기둥코 포함한다고 했으니까 걸어서 기둥코는 여기 바로 여기가, 되, 여기가 되는 거죠. 끝에 끝에 코에 두 개를 다 넣으셔서 이것도 코를 찾아서 V자 모양을 찾아서 이렇게 뜨시면 하나, 둘, 셋 하면 여기 끝까지 여덟 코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코로 이렇게 끝까지 뜬 것이죠. 네. 끝까지 모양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하고 이렇게 순서대로 떠본 거고요. 자, 지금은 한 단에, 한 단에, 어, 짧은뜨기부터 짧은뜨기 하나를 뜨고요. 아니, 짧은뜨기부터 이렇게 높, 그 다음에 긴뜨기, 한길 긴뜨기, 두길 긴뜨기 떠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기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짧은뜨기는 어, 요것이 사슬이 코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요. 요 기둥코가 옆으로 이렇게 그려져야 될 것 같아요. 기둥코가 조금 옆으로 그려지고 여기에다가 바로 짧은뜨기를 한번 뜨고 그 다음에 긴뜨기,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 그 다음 두길 긴뜨기, 그리고 다시 옆으로 한길 긴뜨기, 긴뜨기, 짧은뜨기 두 번을 떠서 이렇게 뜨고 나면 이렇게 높아졌다가 낮아지는 방법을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말씀드린 대로 어, 처음에 짧은뜨기로 뜬다고 했으니까요. 사슬코 한번 잡아서 돌려서, 자, 짧은뜨기를 뜰 때는 요 기둥코가 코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바로 밑에 코에다 짧은뜨기를 떠야 되겠죠. 그래서 짧은뜨기 하나를 뜨고 그 다음 코부터 점차로 높아지는 긴뜨기 세 개 한꺼번에, 그리고 그 다음 한길 긴뜨기 바로 옆에다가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두 길 긴뜨기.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좀 높이가 달라졌죠. 이게 이제 어, 기법의 차이인 것 같고요. 지금부터는 다시 반대로 점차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한길 긴뜨기, 그 다음 좀 더 짧은 그냥 긴뜨기, 긴뜨기는 세 번에 한꺼번에, 그 다음 최고 짧은 이거 짧은 뜨기. 자, 그리고 옆에 이거 기둥코 잡은 이거 여기서 이것도 떠야 되겠죠. 그래서 이거 뜨실 때 여기서 이제 좀 조심하실 게, 여기서는 좀 찾기가 어렵지만 그래도 사슬 모양, V자 모양을 찾으셔서 여기까지 뜨셔야 코수가 정확합니다. 이렇게 빼서 짧은 뜨기로 했으면 이게 뒤에 여덟 코가 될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짧은 뜨기를 했, 했기 때문에 기둥코는 여기선 포함이 되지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떠보면 음, 저희가 코바늘 기초에서 배운 짧은 뜨기, 긴뜨기, 한길 긴뜨기, 두길 긴뜨기, 그래서 전체로 지붕 모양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기법이 다양한 겁니다. 자, 그럼 반대로 그 다음 단에 한 번 더 요거 높이를 맞춰주는 방법을 한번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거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예, 그러면 다시 도안을 놓고 보면 지금 제가 저희가 여기까지 이렇게 높낮이가 있게 떴는데 그 다음 단에서는 여기로 왔죠. 그 다음 단에는 음, 최고 긴 두길 긴뜨기를 여기서 뜨면 요것하고 똑같이 이게 또 전체적으로 사각형을 뜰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두길 긴뜨기의 기둥코는 코수에 포함된다고 했으니까 네 코를 뜨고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그 다음 코에 어, 긴뜨기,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짧은뜨기 두 번을 떠야 되겠죠? 그리고 그 다음 코에 아이, 죄송합니다. 여기가 여기 짧은 여기가 이렇게 짧은 뜨기가 밑에 있기 때문에 기둥코로 잡고, 여기가 두 길 긴뜨기, 여기가 한 길 긴뜨기, 여기가 긴뜨기, 그죠? 여기가 짧은 뜨기 이렇게 돼야 돼요. 그리고 여기가 다시 긴뜨기, 여기가 한길 긴뜨기, 그리고 이쪽이 두 길 긴뜨기를 해야 코스, 긴뜨기 기둥코까지 코스에 포함해서 마지막 여덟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코로 해서 전체적으로 딱 음, 사각형의 오늘 기법이 나올 것 같아요. 한번 여기까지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잠깐 치울게요. 자, 그 다음 짧은뜨기로 마무리된 곳에서 어, 두길긴뜨기를 뜨기 위한 돌려서 네 코, 두길긴뜨기에 기둥코 네 코를 잡고, 자, 요 기둥코까지 코수에 포함이 되는 거니까요. 여기 바로 밑에가 아닌 바로 옆에 두 번째 코에 그 다음에 두길긴뜨기를 뜨겠습니다. 하나, 둘, 넷, 두길긴뜨기 됐죠? 그 다음 코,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그 다음 그냥 긴뜨기, 그 다음 짧은뜨기, 그 다음 긴뜨기, 그 다음 한길긴뜨기, 그 다음 두길긴뜨기. 자, 이렇게 뜨면 아까 산 모양으로 됐던 것을 그 다음 단에서 메꿨기 때문에 결국은 사각형의 모양으로 이제 작품이 마무리가 되고요. 이렇게, 그죠? 여기에서 모양은 삼각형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위에 채워주는 그런 게 보이시죠? 자, 그럼 오늘 여러분께서 짧은뜨기, 한길긴뜨기, 그리고 이렇게 두길긴뜨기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마무리가 싹 된 거예요. 그리고 보통 이제 이렇게 되면 여기 마테는 여기 벌어지니까요. 마지막 끝낼 때는 이렇게 한 번쯤 떠줘서 실을 끊으시면 정리가 조금 더 깔끔하겠죠. 이렇게 되면 벌어지지 않고 마무리까지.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짧은뜨기. 자, 마무리할 때는 다시 걸어서 실을 정확하게 빼주시고 가능한 한 깔끔하게 끝까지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돗바늘로 이제 실을 정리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서 음, 이 기법대로 뜨셔가지고 오늘 코바늘 종합 기초편을 다 연습해 보았습니다. 다음번에는 요 기법으로 어, 색깔을 다양하게 해서 어, 저희가 평면으로 지금 당장 어떤 작품을 뜨시기가 어려우니까 평면으로 짧은뜨기, 긴뜨기를 이용해서 음, 모빌, 아기용 모빌 다양한 모양으로 모빌을 만드는 방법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백 살까지 설레는 뜨개, 백설뜨개에 오늘 코바늘 기초 종합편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작품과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